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장구촌에서 노래하는 가수 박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세상에 가수들 중에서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멘트만. <laughs> 가수들 사이에서 보은 대추축제를 한번 꼭 왔다 가야지 그 가수는 성공한다고 하더라고요. 아마 박서진이 이번 연도 보은 대추축제에 왔다 가서 내년에는 빵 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? 아, 감사합니다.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. 아주까리 정자를 우경주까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세. 아리아리 아리아리 별나는 봄받침 왜안 열고 아주까리 이 동백이 왜 열은가. 아리아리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. 아리랑 고개가 주막집을 짓고 정든이 보기만 기다린다. 아리아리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. 아리아리 쓸쓸 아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. 아리아리 쓸쓸 아라리요 아리아리 포항 대추 축제로 넘어간다. 감사합니다.